네, 그러면 공부를 시작합니다. 리틀 리리컬 어드벤처. 클전 동안 잊고 있었던 것, 이 게임 사실 분재 게임이었다. <laughs> 이거 오늘 할까? 두 개 사가지고 사성 카오리 할까? 그냥 아낀다. 1번 아낀다. 2번 두 개 써서 딜량 조금이라도 올린다. 사성 카오리로 딜량 조금이라도 올린다. 선택. 두 개면 참을 수 없다고요? 난 참을 수 있는데? 난 두 개 참을 수 있는데? 응, 안 해. 하라 그러니까 더 하기 싫어졌어. 참아. 난 참아. 참을 수 있어. <laughs> 이걸 못 참아? 여러분 이걸 못 참아요? 이걸 왜 못 참아? 절대 참지. 여신성 참기 레벨 99인데. 무슨 공지요? 무슨 공지를 어디서 봐? 다음 카페 가면은 뭐 공지사항 있는데. 근데 무슨 공지? 그거는 공지 안 봐도 아시지 않나? 쿄우카? 신캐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틀 뒤에는 그건데? 이틀 뒤에는 그냥 이벤트 하는 건데. 공지 읽어주는 남자 유튜브 하자고요? 여긴 안 나왔는데? 여긴 안 나왔는데요? 근데 사실 신캐릭터 나오는 거는 이걸로 보시면 되는데? 어? 뭐야, 29일날 나오네? 29일날 바로 나오네? 신캐릭? 뭐야, 6월달에 나오는 게 아니네? 29일날 나오네? 아, 29일날 나오는 거 맞네? 쿄우카 29일날 나오네. 6월 1일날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네. 아니, 사렌 픽업이 29일날 끝나면은 29일 딱 수요일이네? 점검 아니야? 점검이든 뭐든 하겠네. 점검이든 뭐든 한 다음에 픽업 바뀌어서 나오겠네. 와, 미쳐더리 또아리 또아리. 아니, 그러면은 딱 이거하고 같이 맞춰서 나온다는 거네. 리틀 리리컬 어드벤처랑. 네, 그러면 공부를 시작합니다. 리틀 리리컬 어드벤처 개최기간 5월 29일. 이것도 5월 29일이거든. 엘프의 숲에서 놀던 쿄우카와 미미의 앞에 공부를 가르쳐달라며 나타난 미소기. 쿄우카의 지도하에 공부를 시작하지만 과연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하잖아. 스킵 말고.
京香、京香、助けてよ。
살짝 근데 쿄우카가 똑똑한 포지션이죠?
勉強教えてよ。勉強？
역시 마법사라 그런지 머리가 지능이 높아.
ちゃ んと予習をしないからそうなるんだよ。仕方ないな。
시카타나이나. 어쩔 수 없네.
教科大好き。はい、それじゃあ勉強を始めます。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쿄우카.
次回、リトルリリカルアドベンチャーズ。
<laughs> 저게 존나 웃기네. 아니, 이게 존나 웃긴데? 21일 동안 쌈노잼 스토리 이벤트 해야 됨? 클전 동안 잊고 있었던 것, 이 게임 사실 분재 게임이었다. <laughs> 우리가 지금 식물들로 치고받고 싸웠지만 사실 이 게임은 사실 분재 게임이었지? 그러고 보니까 눈 떠보니 분재 게임이었다. 분재 콘테스트 끝나면 다시 분재 물 주는 기간으로 돌입. <laughs>
君と出会い君と行くハッピーエンドのその先でありきたりでけれど愛しい日々を過ごしたいよ。君と笑い君と泣くバッドエンドのその先で何度でも君の手を握りしめるから。